아, 이 일을 어찌하면 좋을꼬? 북한 괴뢰군이 낙동강까지 밀고 내려왔으니 앞으로 이 일을 어찌하면 좋단 말이냐? 아,
국군 아저씨! 국군 아저씨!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맥아더 장군이 인천 상륙 작전에 성공했답니다.
그게 정말이냐?
네, 우리 이제 살았어요.
아.
네, 연합군들이 이제 북한 공산당들을 다 때려잡을 거예요. 아, 우리 이제 살았어요.
어이, 좋다. 근데 너는 나이 어린 여자 몸으로 학도 지원병이라니 이거 어떻게 된 일이냐?
네! 필승! 저는 해밀 고등학교 2학년 3반 이갑순이에요. <laughs> 근데 북한 놈들이 저희 집은 서울인데 쳐들어와서 저희 아버지를 저 북으로 끌고 가고 엄마와 동생들을 다 죽여버렸습니다.
저런.
저는 그때 장독 뒤에 숨어 있어가지고 겨우 목숨은 건졌는데 이 원수 북한 놈들을 제가 다 때려잡으려고 학도 의용군에 지원하게 됐습니다. 필승!
필승. 아, 우리 이럴 것이 아니라 공산당을 때려잡으러 가자.
네, 맞아요. 아저씨, 자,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
아니, 저건
저게 뭐냐? 뭐? 위대하신 김일성 수령님? 예! 이놈아, 우리나라의 민족을 다 죽인 놈. 무슨 위대하신 김일성 수령님? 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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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아! 자, 어르신!
우리 총이나 받아라.
자, 머리!
머리!
자! 자, 그 다음에 이번엔 콧구멍! 자! 자, 이번에는 저 뚱뚱한 배때지! 자! 이번에는 저 토실토실한 엉덩이! 자! 자, 마지막으로 이번에는 걷지 못하게 무릎에! 땅! 자!
만세! 만세!
대한민국 만세!
만세! 만세!